안녕하세요, 가족트럭입니다. 오늘은 영업용 번호판 포함 차량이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기아 봉고쓰리고요. 영업용 번호판까지 달려있고 이 단식 호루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개인용달 용품까지 일체 양도 가능한 차량입니다. 자, 연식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자, 영상을 하나하나 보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방금 막 가지고 왔고요. 자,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자, 공구함까지도 있고 그리고 이 단식 프로호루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그물망까지 있는 차량이고요. 차량 관리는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. 자, 자, 뭐 내부를 보시다시피 자, 십구 년 모델이고요. 자, 가죽 시트까지도 깔끔하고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옵션까지도 깔끔하고요. 그렇죠. 자, 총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이십 삼십사 킬로미터 찬 차량입니다. 자, 자, 다시 옵션은 자, 사이드 미러 접는 거, 그 다음에 핸들 열선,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. 자, 옵션은 다 있습니다. 자, 가지고 오면서 경정비는 모두 마친 상태로 기다리고 있고요. 자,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공간이 있는 슈퍼캡 차량이고요. 자, 아주 깔끔하게 차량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자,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자, 첫 창업을 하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. 자, 소자본으로 한 사천만 원 초반대에 가성비 있는 차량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무사고의 일 인 신조, 그리고 오토 차량입니다. 자, 오토 차량에다가 자, 이 단식 프로롤까지 있고요. 자, 그물망까지 있고, 그리고 자, 공구함까지 있고, 그리고 개인 용달 용품까지도 일체 양도 가능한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그리고 용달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가족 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을 가지고 오면서 모든 경정비는 마친 상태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가지고 오면서 타이어는 모두 다 교체를 해, 했고요. 그리고 미세 누유 없는 거 체크 떴고요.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엔진이나 미션까지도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. 자, 첫 창업을 하시기에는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가격이어가지고 가족 트럭이 추천드리고요. 자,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자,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가족 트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개인용달 시세는 이천구백에서 삼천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업용 번호판에 대해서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족트럭, 가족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자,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 용달, 개인 용달 영업용 번호판 차량 붙어있는 차량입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가족트럭이었습니다.